주소 찍으면 그 앞에 그 화물차 공용 주차장이 있어요. 무료.
아, 예, 예, 예.
도로가 바로 옆에 있어요. 거기다 주차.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제 연락드린 차량인데요.
예, 예, 예,
번호판이요. 사장님, 제가 지금 군포 쪽으로 올라가는데요.
예,
하차고 나면 한 11시쯤 넘을 것 같은데, 아니면 1시에 제가 찾아뵐까요?
예. 그래도 되고요. 편하실 때 아무 때나 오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주차장,
사장님, 예, 사장님 차 등록증 사진 하나 미리 보내주시고요.
아, 차량 등록증 말씀이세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보내놓을게요, 대표님.
그리고 이따가
그리고 저 도착하면 한 번 더 연락드릴게요.
도착하기 한 30분 전에 전화 주시면 시간 맞춰 나가서 서류를 떼야 되죠.
예, 예. 예, 예, 예.
예, 저희 직원 차 가지고 글로 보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 사무실 주소 찍으면 그 앞에 그 화물차 공용 주차장이 있어요. 무료.
아, 예, 예, 예.
도로가 바로 옆에 있어요. 거기다 주차.
아, 예, 알겠습니다. 그 도착하기 30분 전에 미리 연락드리겠습니다.
한 30분 전에. 예, 예. 네네.
예.
D D 디젤 트럭. 중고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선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